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구독자님들 덕분에 제가 듀크를 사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이거 안 되는데? 잘 뜯기네. 이야, 기가 막힌다 진짜. 이야, 이게 내 거라니. 말도 안 돼. 와, 이거 박스 까는 기분이 이런 기분이구나. 이거 보세요. 지금 오스트리아 냄새가 뭐 지금 비닐에 지금 진동을 합니다. 지금 피톤치드 향이 진동을 해요 지금. 예? <laughs> 와, 이거.
그리고 김 대장님이 구매를 하셔서 저희가 지하에서 이렇게 박스 오픈을 하는 건 아니고요.
아, 예. 예. 네네.
매장으로 차량을 옮겨서 작업을 진행을 하긴 하는데 1차적으로 저희 전시장에서 박스 오픈을 하고 기본적인 조립을 진행을 해요.
예.
지금 보시면은 레버라든가 핸들이라든가 지금 다 분리가 돼서 같이 동봉이 되어 있어요.
예. 아, 그러네.
그래서 여기서 기초적인 이제 기본 조립을 진행을 한 다음 차량에 이제 상차해서 직접 이제 매장으로 옮겨서 작업이 추가적으로 진행.
예. 네. 아, 과장님! 아, 진짜.
반갑습니다. 또 뵙네요.
예, 드디어 제 KTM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예, 요 녀석입니다.
다 준비가 됐습니다.
이야, 진짜.
진짜 영롱하지 않습니까?
아, 너무 이쁜데요? 제가 잠을 못 잤어요.
<laughs>
너무 설레어가지고. 생각보다 이게 출고가 굉장히 일사천리로 이루어져가지고 아주 만족합니다.
네. 다행이네요.
네, 제가 쇼츠 영상을 올린 이후로 이제 몇몇 분들이 좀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우선 최대 22개월까지 무이자 할부 혜택 제공 받으시면서 770만 원의 할인 판매 지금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궁금하신 분들 많은 좀 문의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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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대장 통해서 오시면 과장님 사비로, 예, 월급으로 꼭 김대장 통해서 왔다고 하시면은 잘 해주실 겁니다. 라이트바겐에서 뭐 거의 일사천리로 또 번호판까지 다 이제 내주셨는데, 제 번호판은 어딨나요?
지금 번호판은 제가 가지고 있고요.
네. <laughs> 네.
이거 번호를 공개해도 되나요?
아, 안 돼.
<laughs> 신차 구매하시거나 중고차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저희 로고가 새겨져 있는 번호판 볼트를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네. 네. 오! 야, 이거 이쁘다.
네, 실버 색상이랑 이제 다크 실버라고 해야 되나요?
네.
아, 예, 블랙 색상. 네.
네. 근데 뭐 다른 분들은 뭐 이렇게 리본 같은 거 올려놓고 뭐 사진 찍던데 그거는 뭐 여성 라이더만 가능한 건가요?
네. 아, 리본 사진이요? <laughs> 저희가 지금 계기판 커버가 덮여 있는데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네. 아, 이렇게 도시락처럼 이렇게.
네. 기름은 이렇게 풀로 채워드렸고요.
네. 오.
듀크 모델이 고급유 세팅이다 보니까 네, 여기 들어가 있는 것도 실제 고급유를 가득 채워드렸어요.
네. 네. 네.
네, 저희가 출고하시는 분들께는 이제 김 대장님뿐만 아니고 모든 고객님들께 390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 고급유를 가득 저희가 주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이야. 그 다음번에 주유하러 올 때.
아, 그리고 듀크는 이렇게 키가 두 개가 있고요.
네네.
그리고 이쪽에 키 코드 카드가 있습니다.
오. 예, 예.
네, 요거 항상 꼭 가지고 계셔야 되고 분실하시면 안 됩니다.
아.
네.
마지막으로 그 KTM 듀크 390의 가장 큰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장점. 일단 타보시면은 KTM의 장점이 뭔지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거예요.
우씨! 이게 좀 올라타기 좀 빡세요.
네.
뒤에가 좀 높아서. 어때요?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괜찮죠?
역시 제가 추천한 고객님들 중에서는 진짜.
예. 일단 핸들이 엄청 가벼워. 예, 핸들이 엄청 가볍고 확실히 진짜 MT-03 샀으면 난 후회할 뻔했네. 아직까지도 쿼터급 바이크 뭘 살까 고민하신 분들 라이트바겐으로 오십시오. 야, 이제 준비가 끝났으니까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듀크를 제대로 한번 타보고 느낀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좀 차츰차츰 좀 알아가야 될 것 같네요.